당신이 지금 느끼는 공포, 그 감정은 우연이 아닙니다. 최근 시장을 보시면서 어떤 감정이 드셨나요? 숨이 턱 막히는 공포, 이유 없는 분노, 앞이 전혀 보이지 않는 불안감, 혹은 이제 끝난 거 아니야? 그냥 포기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셨나요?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덫 안에 들어와 계신 겁니다. 단언컨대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러분이 느끼는 이 공포는 자연스러운 시장 흐름이 아닙니다. 이건 철저하게 계산되고 의도적으로 연출된 공포죠. 잠시 역사를 한번 되돌아가 볼게요. 거대한 부의 이동은 언제 일어났습니까? 시장이 평화로울 때, 모두가 돈을 벌고 있을 때 아닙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칠 년 지정학적 전쟁위기, 이천이십 년도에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팬데믹 사태가 일어났었죠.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기 뒤에는 예외 없이 자산의 주인이 바뀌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공포 속에서 개인은 던지고 세력은 주워 담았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세력들은 다가올 알트코인 대불장 직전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헐값에 강탈하기 위해 완벽한 폭풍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드릴 이야기는 찌라시도 아니고 음모론도 아닙니다. 물밑에서 오가는 외교에 대한 문서, 블록체인에 그대로 찍힌 고래 자금의 이동, 중앙은행의 정책 타이밍, 이티에프의 자금 흐름, 이 모든 데이터가 하나의 결론을 가리킵니다. 지금은 리셋 구간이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본 분과 보지 않은 분의 계좌는 이천이십육 년도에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질 거예요. 그럼 바로 알아가 볼게요. 여러분, 특히 최근 리플의 현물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 시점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이티에프는 기관들이 합법적으로 대놓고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할 수 있는 마스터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차트를 조작할 필요도 없고 호재 뉴스를 흘릴 필요도 없어요. 공포만 만들면 됩니다. 한국, 일본, 유럽, 전세계 개인 투자자들을 공포로 몰아넣고 던지게 만들면 이티에프라는 통로로 조용히 전부 받아먹습니다. 세력들이 준비한 첫 번째 그리고 강력한 무기, 바로 일본입니다. 곧 일본은행의 금융정책 결정회의가 시작되죠. 이게 왜 우리에게 폭탄급 악재처럼 포장되는지 원리를 정확히 아셔야 하는데요. 그동안 월가와 글로벌 자금은 어떻게 돈을 벌어왔을까요? 금리가 거의 영 퍼센트인 일본 엔화를 빌려서 비트코인이나 미국 주식, 고위험 자산에 투자하는 걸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공짜에 가까운 돈으로 투자해왔다는 거죠. 그런데 일본이 말합니다. 이제 금리 올리겠다. 이 순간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빌린 엔화를 갚기 위해 보유 자산을 강제로 팔아야 합니다.
즉 강제 매도입니다. 과거 데이터를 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일본 마이너스 금리 종료, 비트코인은 마이너스 이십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금리 인상, 이 시그널만으로 이틀 만에 마이너스 삼십일 퍼센트에 가까운 하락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시장 내부에서는 일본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릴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겨우 영 점 이오 퍼센트? 아닙니다. 이 작은 숫자가 시장에는 쓰나미급 충격을 주는데요. 언론은 뭐라고 할까요? 일본의 유동성 위기, 코인 시장은 끝났다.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기관들은 이미 선물 시장에서 숏 포지션을 잡고 하락에서도 돈을 벌 준비를 끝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공포에 던진 물량을 바닥에서 기다리고 있죠. 이건 위기가 아니라 그들에게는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입니다. 공포를 극대화하려면 연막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세력들은 무대를 분산시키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중순 태국 공군의 에프 십육 전투기가 캄보디아 국경을 넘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총격전이 아니에요. 실질적 공습이었습니다. 관광지, 물류거점, 카지노 단지까지 마비가 됐었는데요. 이 지역은 동남아 물류의 핵심 통로입니다. 여기가 막히면 공급망 전체가 흔들리겠죠. 베네수엘라, 여기는 석유죠. 미국 군함, 유조선, 군사적 긴장. 뉴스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전쟁 나면 기름값 폭등한다. 인플레이션이 또 다시 온다. 그래서 개인들이 주식, 코인 같은 위험자산을 팔고 달러로 도망치게 만드는 겁니다. 하지만 명심하세요. 이건 전면전이 아닙니다. 강대국들이 판을 깨려고 전쟁을 만드는 게 아니라 멘탈을 깨기 위한 무대 연출입니다. 이런 시나리오가 절정에 달하면 우리 현실은 어떻게 될까요? 환율은 급등하고 언론의 위기 조장도 계속 나오겠죠. 대출 규제도 강화되겠고 자산 가격 왜곡도 심해집니다. 특히 리플 홀더분들 지금 가장 힘드실 겁니다. 호재는 계속 나오는데 가격은 안 오르니까요. 아니, 오히려 떨어집니다. 그 순간 드는 생각, 와, 이거 진짜 망한 거 아니야? 바로 그 타이밍. 그게 세력들이 가장 원하는 순간입니다. 이건 단순한 하락이 아니에요. 지치게 만드는 심리전입니다. 개미들이 다 털려나가고 시장이 텅 비면 세력들은 명분을 꺼냅니다. 우크라이나의 전쟁 종결. 이 뉴스는 전쟁이 길어질 것처럼 말합니다. 하지만 물밑에서는 이미 종전 시나리오가 돌아가고 있죠. 트럼프 진영을 주도로 다수 조항의 평화협정 초안이 이미 오가고 있다는 정황, 기습적인 종전 선언이 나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유가가 하락하고 인플레이션이 진정되겠죠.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가 또 폭발적으로 상승할 겁니다. 위험자산도 수직적으로 상승을 할 거예요. 완벽한 논리적 흐름입니다. 그럼 질문 하나 남습니다. 왜 이 드라마의 주인공이 리플이어야 하느냐? 이유는 명확합니다. 규제 리스크 제로, 소송 종료, 법적 불확실성 제거, 이티에프의 승인. 이 조건을 모두 충족한 메이저 alt는 리플이 유일합니다. 알엘유에스디는 디지털 달러입니다.
그리고 엑스알피는 그 달러를 전 세계로 삼 초 만에 보내는 수송기죠. 주말, 공휴일, 은행 문 닫는 시간, 이 모든 게 전부 무의미해집니다. 이 구조에서 리플의 수요는 폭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 리플 현물 이티에프에서는 삼십 일 연속 자금이 순유입되고 있고, 같은 기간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는 차익 실현, 자금이 이탈되고 있습니다. 누적 유입도 십일억 팔천만 달러 이상이 나타나고 있고, 또 on-chain 데이터에서 십오억 달러 규모의 엑스알피의 이동, 정체불명의 대형 지갑의 등장, 장기 보관 패턴 등이 또 나오고 있죠. 이건 개인이 아닙니다. 기관과 은행이죠. 모든 퍼즐은 이미 맞춰졌습니다. 이제 남은 건 마지막 개미털기 파도뿐입니다. 그 파도만 넘기면 이천이십육 년은 리플의 해가 될 가능성이 매우 클 것인데요. 지금 흔들린다고 도망칠 타이밍이 아니에요. 지금은 멘탈을 지킬 타이밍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의 지루함, 지금의 공포는 실패의 신호가 아닙니다. 출발 직전에 정적인 거죠. 블랙록은 이미 수도관을 묻었고 밸브를 잠궈놨고 압력을 채워놨습니다. 남은 건 단 하나, 밸브를 여는 순간 그때 가격을 보고 들어가려는 사람은 이미 늦습니다. 여러분은 이 역사적인 자본 이동에서 방관자로 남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주인공이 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제가 수개월 동안 집필해온 이천이십육 년 알트코인 실전 바이블 지표편을 오늘 이 영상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전액 다 무료로 배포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딱 이 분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 사실 전체 그림에서 보면 아주 작은 조각에 불과합니다. 제가 이 피말리는 코인 시장에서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게 하나 있습니다. 왜 개미들은 항상 늦을까? 왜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면 오를까? 이유는 단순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세력이 만들어낸 뉴스에 휘둘리고 공포에 질려 커뮤니티 소문에 기대거나 감으로 투자를 합니다. 하지만 진짜 돈을 버는 상위 일 퍼센트는 다르죠. 그들은 절대 뉴스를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오직 데이터, 그리고 검증된 승리 패턴으로만 움직이죠. 저 역시 이 사실을 깨닫기까지 수많은 시행착오를 겪었고 솔직히 말해서 수업료만 수억 원을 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은 것들이 생겨났죠. 세력들의 매집 구간, 폭등 직전 나타나는 공통 시그널, 절대 계좌를 망가뜨리지 않는 리스크에 대한 관리법, 그리고 앞으로 유망한 알트코인 열두 개에 대한 핵심 테마, 이 모든 노하우를 반년이라는 시간을 들여 한 권의 책으로 완벽하게 정리했습니다. 이름하여 수익률을 압승으로 만드는 이천이십육 년 알트코인 실전 바이블 지표편. 여러분, 요즘 투자 상황 솔직히 어떠신가요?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올라왔는데 내 알트코인은 요지부동이고 혹시 뒤늦게 뛰어들었다가 고점에 물려서 밤잠 설치고 계시진 않나요? 특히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자녀들에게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 피땀 흘려 모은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신 가장 여러분들, 그 소중한 돈이 녹아내리는 걸 지켜보는 심정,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장세에서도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과 여러분의 차이는 머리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딱 하나, 제대로 된 정보와 확실한 무기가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죠. 앞으로 다가올 시장은 이전과 패턴이 완전히 다를 겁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는 지옥이 될 것이고, 준비된 사람에게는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가 될 거예요. 모르면 당하고 알면 버팁니다. 공부하지 않으면 내 돈은 절대 지킬 수가 없어요. 이 책에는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는 단 한 주도 적지 않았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실전 매매에 적용 가능한 비법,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그리고 앞으로의 alt 시즌에서 열 배, 백 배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 선별 기준 전부 낱낱이 담아놨습니다. 단순한 용돈벌이가 아니라 이번 사이클에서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신다면 이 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 채널은 오픈한 지 이제 삼 개월 정도 된 아직은 작은 채널입니다. 내용도 전달력도 부족한 점이 많다는 거 저 스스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을 빠르고 탄탄하게 키우기 위해 제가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원래는 출판사와 협의해서 정식 판매를 하려고 했던 책이지만 저를 믿고 구독해주신 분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전부 무료로 공유하겠습니다. 자, 그럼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조금만 더 집중해주세요. 이 책은 제 노하우를 갈아 넣은 제 자식 같은 책입니다. 아무에게나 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앞으로 저와 끝까지 함께 가실 분들에게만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그것만으로도 또 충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셨다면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보이는 링크 아래 책이 필요하시다면 책, 또는 보유하고 있는 코인 상황이 궁금하시다면 코인 이렇게 보내주세요. 또는 궁금하신 걸 물어보고 싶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코인 이렇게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댓글에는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여러분들의 리플에 대한 생각, 이번 불장에서의 목표 혹은 각오 이 중 하나만 편하게 남겨주세요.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